빠지는 것 같긴데 어떻게 해야 될까? 제 주변이 하는 걸 보고 나서 어? 아, 해야 되겠구나. 딱 마음이 확 바뀌게 된 계기가 됐죠. 안녕하십니까. 어, 현재 모델 활동을 하고 있는 모델 한지훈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M자 탈모가 있어가지고 비절개로 삼천오백 모 시술했습니다. 금방 일 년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. 탈모가 이십 대 한 중후반? 저는 몰랐는데 미용실 가거나 이제 샵에 가면 어, 모발이 얇아졌다. 좀 이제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다. 별로 신경 안 썼는데 제 주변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한방 샴푸도 써보고 병원도 다녀보고 뭐 두피 케어도 받아보고 해봤는데 결국은 모발이식을 하더라고요. 근데 제 눈으로 제 주변 하는 걸 보고 나서 어? 아, 해야 되겠구나. 그 전에 해왔던 노력에 대비해 결과물이 확실하니까 부럽기도 하고 결심이 딱 마음이 확 바뀌게 된 계기가 됐죠. <laughs> 아, 되게 부끄럽네요. <laughs> 아, 이렇게 심했다고? 아, 지금 제 모습에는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. 아, 아, 다시 돌아가려면 절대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. 심한데. <laughs> 앞머리 까는 거, 올백, 뭐 포마드 이런 거가 좀 두렵기도 했고 좀 꺼리기도 했고, 아니면 화장을 뭐 쉐딩을 한다던가 뭐 흑채로 막 감추던가 했던 게 지금 이 상태도 이제 머리를 자신 있게 깔 수 있는 게 그런 자신감들, 그래서 더 뭐 촬영이나 일하는 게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제가 자신감 있게 활동할 수 있게 되었죠. 병원을 결정함에 있어서 세세한 디테일한 부분, 이제 이 경과 과정을 봤을 때 이제 걱정을 안 하게 되는 그런 말씀들, 그런 사후 관리까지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원장 선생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병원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세요. 모발이식 말은 못하고 빠지는 것 같긴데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하는데 티도 안 나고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었고요. 일 년이라는 시간은 금방 흘러갔습니다. 자신감을 얻게 됐고 저도 이제 활동에 있어서 아니면 이 사회생활에 있어서 저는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탈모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